네, 이 사운드 오브 프리덤 영화를 보고 나서 뭐 어떤 느낌이 들었나요?
답답하고 좀 눈물도 날라 그러고 좀 깜짝 놀랐어요.
음, 네. 그러면 이런 아동 성매매에 대해서는 옛날부터 원래 알고 있었나요? 이런 범죄에 대해서는?
아유, 최근에 알게 됐어요.
최근에요?
뭐 세계 여기저기 분쟁 지역에서 좀 애들이 없어지는 사건이 많이 많다고 하더라고요.
음,
뭐 반군이나 뭐 무장단체들 지원하는 국가 차원에서 뭐 그런 걸 많이 지원한다고 하는데 이제 그런 애들 비위를 맞춰주고 좀 키우려고 일부러 좀 그런 거를 장려하고 지원하는 그런 정황들이나 근거들이 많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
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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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서 뭐 미국이나 저기 뭐 남미, 북미뿐만 아니라 여기저기서 많이 일어나고 있다고 하던데.
음, 그럼 혹시 이런 아동 인신매매 범죄를 조금 더 예방하기 위해서 본인이 뭔가를 도울 수 있는 게 있다고 생각하세요? 뭐 작은 도움이라도.
글쎄요, 일단 제가 최근에 좀 최근하라고 좀 알아가는 단계라 거기까지 생각 안 해봤어요.
음, 네, 감사합니다.
아.